밥상에서 사돈과 신경전 하다 가슴이 무너졌습니다. 저는 올해 69 김순덕입니다. 평소에 손주 돌보러 자주 딸네 집에 갑니다. 그날은 친정엄마인 제가 반찬도 해가고 손주 보러 갔는데 마침 사돈 어른도 집에 와 계셨습니다. 사돈, 오랜만입니다. 네, 사돈 잘 계셨죠? 제가 만두를 좀 해와 봤습니다. 사돈이 들어오자 사위는 싱글벙글하며 말했습니다.
장모님 만두 진짜 맛있잖아요. 저 이거 정말 좋아해요.
그 말에 제 가슴 한켠이 뿌듯했습니다. 저는 딸에게 사돈도 오셨으니 상 차려라 했는데 딸은 어린 손주를 보느라 분주했고 결국 저 혼자 반찬을 만들어 올렸습니다. 그렇게 제가 차린 밥을 다 같이 밥을 먹는데 손주가 울자 제가 자리에서 일어나려 했습니다. 그러자 사위는
장모님, 애는 집사람이 보게 하세요.
라며 저를 제치고 딸을 불러 애를 맡기더군요. 본인은 가만히 앉아서 밥만 먹으면서요. 저는 순간 아무 말 못하고 젓가락만 만지작거렸습니다. 밥상 앞에 앉으니 사돈이 말했습니다. 사돈, 애미가 참 착해요. 살림도 참 잘하고 아이도 참 잘 보고 지 남편한테도 참 잘하고 그쵸? 겉으로는 칭찬이었지만 살살 비꼬며 마치 제 교육이 부족하다는 소리를 했습니다. 저는 속으로 차오르는 말을 꾹 삼켰습니다. 내 딸이 무슨 일꾼이야? 네 아들 딸이야말로 밥상 한번 차려본 적 있니? 늘 차려진 밥상만 받아 먹으면서. 딸은 식은 밥을 허겁지겁 먹으며 애써 웃었지만 딸의 눈빛이 애처롭게 흔들리는 걸 저는 보았습니다. 결국 참지 못하고 사돈에게 한마디 했습니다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사돈, 그렇게 못마땅하시면 오며 가며 좀 거드시지 그러세요? 이렇게 사람 대접 못 받고 기죽어 사는 제 딸아이를 보니 마음이 무너지네요. 사위가 소중하듯 저도 제 자식 귀합니다. 그 말을 끝내고 눈물을 쏟고 말았습니다. 가슴이 너무 무너져 내렸거든요. 여러분, 사돈 간의 이런 미묘한 신경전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? 괜히 제 딸아이만 난처해질까 엄마 마음이 애가 닳습니다. 저 잘한 거 맞을까요?